Hello.
안녕하세요. 우리는 또연드입니다.
또 연다다, 또 연다.
또연드입니다. <laughs>
<laughs> 갑자기 갑자기 해가지고 당황했다.
네, 네.
또욘드입니다. 어렵다 발음.
네, 요즘 팬분들이 그 비욘드 라이브 <laughs> 그 홍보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많이 하죠.
저희가 또 회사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비욘드를 또연드라고 부른다는 소식을 어디서 들었어요.
네네. 그럼 너는 어, 도욘드겠네.
오, 자연, 자연드네.
나는 자연 나는 자연드요.
어, 전 도연드입니다. 네, 온, 어, 그래서 그냥 저희가 또 브이라이브를 킨 거는 그냥 대놓고 한번 비욘드 라이브 홍보를 저희가 또 너무 은근슬쩍 했잖아요.
네. 홍보를. 아, 그쵸. 지금 우리가 지금 리허설 현장이잖아요.
어. 예, 예.
네네.
회사에서는 뭐 되게 많이 했지만 저희가 저희 입으로는 되게 은근슬쩍 많이 했으니까 이 진짜 지대로 마음 먹고 비욘드 라이브 홍보를 잠깐이나마 좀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비욘드 라이브를 키게 되었습니다.
은근슬쩍 지대로. 네네. 좋아요, 좋아요.
아, 비욘드 라이브래. <laughs> 브이앱을 키게 되었습니다.
네네네.
<laughs>
비욘드 라이브 킬 준비하셔야죠.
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음, 저희가 그 열심히 리허설을 하고 있는데 리허설을 한 중반 정도에 한 건가요?
네. 네네. 이게 우리가 리허설이 조금 오래 걸리는 이유가 엄청난 이 alternative reality 때문에.
네, 맞아요. 와우. 에이알, 에이알,
R A R A R Are you ready? A R.
yeah, R.
Yeah.
진짜 막 난리 나더라고요. 일단 그 그러니까 체리밤, 어.
막 날라다니던데? 뭐?
아, 이렇게 곡 얘기를 하면 안 되는구나.
뭐 뭐?
<laughs>
아하, 아 얘기했어? 어 뭐.
그러니까, 아, 이게 리허설을 하는데, 그러니까 막 엘이디도 장난이 아니고
네네네. 네. 특히나 그 체리밤국에서.
<laughs> 말해버렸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 그 디오리진 공연의 그 영상이 되게 좋았잖아요.
아, 그쵸. 이번에 그런 영상들이 들어가나요?
네, 영상이 그냥 뭐 그냥 무대 자체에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하는, 리허설 하는데도 와, 되게 멋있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또, 또 뭐가 있었지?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어, 이번에 좀 특별한 것들을 많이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또 그, 하, 또 곡 얘기, 곡 얘기를 못 하니까.
곡 얘기. 이번에, 어, 제가 조금 작업해 봤던 곡 중 하나를, 어, 공개할 예정이긴 합니다.
어, 음.
네.
아, 이건 사실 좀 더 아껴놨다가 해도 되는데 비욘드에서 이제 독점 공개가 되겠네요.
아, 저는 근데, 어, 공개하고 싶었어요.
오.
왜냐면 오래 갖고 있었어요. 원래는 다른 데 쓰려고 했다가, 네, 이번에 쓰기로 했습니다.
음. 음. 와우.
네네.
그리고 또 제가 그 드림 아이들 그 interactive challenger로 참여를 했었거든요.
아, 그죠.
근데 이번에는, 이번에도 네, 뭐 다른 방식이지만 되게, 어, 네, 멋있는 분이, 멋있는 분이 함께 해주신다고 얼핏 들었어요.
다른 방식으로 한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Interact 하는 거. 얼마나 멋있어요?
그래서 어, 우선
어떻게 멋있어요?
그, 그 있잖아요. 그, 그 키 크시고 이 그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벌레가 대충.
좀 키 크시고, 아, 약간 열정, 열정, 열정남.
가장 싫어하는 벌레가 대충. 열정, 열정남. 그리고 태일이 형이랑 저희 멤버 중에 태일이 형이랑 가장 친하고.
아, 아, 그쵸.
<laughs> 나도 음, 케미 장난 아니고.
아, 그쵸, 그쵸. 케미 장난 아니죠. 네네네.
거, 정말 존경하는 그분이 함께 해주신다고 얼핏 들었는데 또 그날 확인해 주시면 또, 음, 네, 그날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정말 누군지 전혀 모르겠다, 아직.
그리고 또
또 뭐를 알릴 수 있을까요?
일단 우리가 펀치를 선공개한다는 거는 팬들이 이미 알, 알잖아.
아, 그쵸, 그쵸.
음.
이걸 모르면 이제, 이제 안 되죠.
음. 음흠.
우리가 이렇게 많이 말했잖아요. 네.
음흠.
그리고 근데 이게 어, 리허설이 참 오래 걸리네요. 생각보다 이, 이 타이밍 맞추는 거랑 준비할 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네네.
그리고,
그만큼 또 퀄리티 있어요.
그리고 뭐 영웅은 당연히 뭐 당연히 할 거라고 예상하잖아요. 그죠?
뭐 그냥 고, 공개 다 해버려 그냥.
아니, 그 왜냐면 아니, 아니, 근데 영웅은 당연히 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여기 뭐, 뭐 다 해버려 그냥. 네. 아, 그쵸, 그쵸.
근데 예, 예, 예.
뭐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죠. 네네.
그냥 영웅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네.
어, 진짜 그냥 영웅이 아닌 것 같더라고.
아, 아 그래요? 오, 어, 그냥 영웅이 아니다.
그 뭐라고? 그 에이알을 풀어서 뭐라고 한다고?
A alternative reality.
Alternative Reality.
Reality, yes.
Yes, 그거가 뭐 난리 난다고 하더라고요.
또 날아다녀요?
근데 막 날아다니고 막
네. 도영이도 날아다니나?
저는
너 원래 좀, 어.
음, 날아다녀 보겠습니다.
네네.
아무튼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리고 그 에스엠 그 에스엔에스 공식 계정에 그 사진이 한 장 올라왔잖아요.
네네.
정글짐.
아, 아, 안 봤어요, 아직.
음흠. 아, 그래요?
네.
사진도 올-, 올라왔다고 하는데 또 그거가 또 어떻게 또 이번에는 새롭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제일 하고 싶은 말은 그러니까 또 내가 아는 우리 시즈니들은 같은 무대더라도 이 다른 의상을 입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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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근데, 어, 우리가 이, 그 정글짐을 오십삼 번?
음. 음.
오십이 번 이 정도를 했는데, 할 때마다 나는 달랐어.
음. 음.
이건 말해주고 싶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되게 다르기 때문에 또 어떤 걸로 다가갈지 굉장히.
네, 맞습니다.
음흠.
그리고 또 굉장히 어, 그 또 팬분들은 또연드라고 하겠지만 그 또연드를 위해서 그 풀어질 영상들이 아직 좀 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개인, 개인 캠 나온다고 하던데요.
아, 아, 아.
네, 개인 캠.
아. 굉장히 또 저희부터 새로운 시스템을 또 도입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진짜 콘서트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진짜 콘서트장에 오면은 한 명 한 명 되게 다 보이고 전체가 보이고 막 무대가 보이고 하니까 그런 느낌을 또 구현하려고.
아, 그쵸. 뭔가 전체를 보다가 잠깐만 도영이 한번 볼까?
볼까?
하고 다시 나갔다가.
하고 또 다 전체를 봤다가 또 한번 볼까?
네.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은 세상이 참 좋아요.
네네. 네. 카메라가 정말 많아야 되겠네요.
음, 맞아요.
어, 스케일이 크네요.
음흠.
네.
여튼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네, 지금 뒤에 영웅이 들린다고 하는데요. 네, 지금 그 테스팅 하고 있습니다.
테크, 맞아, 테크 리허설 하고 있습니다.
Tech rehearsal 그
어, 어, 그러면 이미 하, 얘기를 한 거구나.
어, 너 이미 어, 또 뭐 공개해 다.
아, 예, 맞네.
다.
그러면 setlist가 어떻게 되냐면요.
setlist 그냥 공개해. <laughs>
처음은 네.
어, 뭐야?
처음은 멋있는 거, 멋있는 거, 멋있는 거, 멋있는 거, 멋있는 거, 달달한 거.
뭐야?
<laughs> 음.
어, 좀 섞여야죠. Oh my god.
근데 우리가 또 이렇게 브이앱을 켰는데 또연드 홍보만 말고 펀치 스포도 좀 해주세요.
음. 음. 펀치 스포?
네.
어, 근데 이제 스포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긴 해.
왜냐면 이틀, 이틀인가?
맞아, 나올 게 거의 다 나왔다.
이틀 뒤에 우리가 얘기할 건 정말 많이 얘기했고 이제 보기만 하면 돼요.
음, 맞아요.
예. 근데 뮤비 전에 나오는 거지 그러면.
음, 무대는.
그치? 와. 와우.
아, 잘 멋있게 잘해야 되는데, 그지? 뮤비 전에 나오는 거면.
어, 걱정돼?
나는 그게 제일 선공개가 제일 의미가 있기도 하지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는 그 우리 연습 영상을 보고 와, 우리 잘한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 너무 자신만만해.
네, 좋아. 자, 그러면 이만 우리 또 리허설 하러 가볼까요?
아, 좋아요.
왜냐, 왜냐면 또 이제
그럽시다. 아, 그럼 마지막으로 어, 나온 영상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Late Punch Punch Show를 되게 어, 좋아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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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뭐, 뭐 소감이라든지 이제 이 회 때는 어떤 게 나올 건지 뭐 이런 것도 잠깐.
아, 음, Late Punch Punch Show에서는 어, 이 회 때는 우선 그 예고편에 나갔듯이
그 감독님이 진짜 멋있더라고요. 첫 번째 인터뷰한 사람.
어, 어, 서, 서 감독님?
아, 서감, 어, 저랑 성 똑같네요.
어, 서 감독님.
어, 신기하다.
어, 이입력 쩌네. <laughs> 되게 멋있어요 지금.
네.
또 뒤에 막 뭐하지? 게임? 막 퀴즈 배틀. 아, 퀴즈 배틀 진짜 웃겨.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토론 배틀하고 퀴즈 배틀 하는데 그거 진짜 웃겨요.
네.
아.
그리고 메이크업도 그거는 이제 티저로 나오, 나오긴 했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너무 웃겨.
네.
하여튼 그런 것들 나오고 나올 거고 또 막 비온 또연드에서 할 그거 막 연습하는 것도 나온다고 해요. 어제 매니저 형이 모니터하는 거 봤거든. 원래 올릴 영상 아, 연습하는 거를 나온다고 하는데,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아, 연습하는 거. 아, 그래서 계속 찍고 있었구나. 모르는 척. <laughs>
그거를 또 기대해 주시면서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제 또 멋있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서 연습하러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안녕.
지금까지 또연드였습니다.
또연드였습니다.